지구에는 수많은 나라가 존재하며 각 나라마다 다른 나라 사람이 봤을 때 놀라운 행동이나 상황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미국의 삼 초 법칙처럼 땅에 떨어진 음식은 삼 초 안에 먹으면 균이 붙지 않으니 먹어도 된다 같은 재미를 위한 말이나 농담 혹은 전혀 과학적이지 않지만 전해지는 말들은 세상에 많이 존재하죠. 그럼 과연 한국에는 외국인들이 놀라는 행동, 말이나 상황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놀라운 한국인이란 제목으로 해외 커뮤니티에 글이 올라왔습니다. 그럼 내용을 보게 되면 한국에서 살면서 전 세계에서 한국인만 혹은 몇 나라와 함께 한국에서 볼 수 있는 재미있는 상황들이 존재한다. 아마도 한국으로 여행을 생각 중이거나 거주 혹은 경제적인 활동을 목적으로 한국으로 오는 많은 외국인들이 가장 먼저 결정에 큰 고민을 주는 것이 안전일 것. 나 역시도 한국으로 오기 전에 북에 대한 많은 뉴스들을 미디어에서 접했고 보다 보면 정말 한국은 안전한가에 대한 의심이 들었다. 실제로 이것은 몇 년 사이 점점 심해졌으며 지금은 의외로 조용한 편이지만 그들의 도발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으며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언제 끝날지 아무도 모른다. 하지만 재미있는 건 한국인들은 이것에 대해 크게 신경 쓰지 않으며 실제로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중 한 곳이 바로 한국이다. 하지만 내가 한국에서 진심으로 가장 크게 놀랐던 적이 있다. 그것은 내가 말한 안전에 관한 것인데 나는 그때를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다. 평소처럼 서울에서 지하철을 타기 위해 계단을 내려가던 중 한국에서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굉장히 큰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당황했고 계단을 다시 올라가 주변을 확인했는데 앞에 있던 빌딩에서 많은 사람들이 밖으로 나왔다. 나는 그때 뉴스에서 보던 북의 공격이 진짜 한국을 향했구나 생각했고 사람이 느낄 수 있는 공포와 긴장 한계를 그날 느꼈다. 빠르게 핸드폰으로 인터넷을 확인했고 최악의 상황에서나 볼 법한 단어가 눈에 띄었다. 그때는 처음 겪는 상황에 내 판단력은 낮아졌고 새벽에 자고 있는 엄마한테 전화를 걸어서 평소에 절대로 하지 않는 사랑한다는 말을 했다. 그리고 다른 말들도 했던 것 같은데 기억이 나지 않는다. 하지만 알고 보니 매해 모든 한국인이 참여하는 훈련 중 하나였고 그때 감정은 어떤 단어로도 표현이 불가능하다. 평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때 확실하게 알 수 있었다. 그리고 뒤이어 내게 찾아온 것은 부끄러움이었다. 생각해보니 주변 한국인들은 모두 태연했으며 나 혼자만 꼬리 밟힌 말처럼 흥분했다. 아마 나와 똑같은 외국인이 있었을 거라 확신한다. 그래야만 한다. 정확한 정보는 아니지만 내 한국인 친구의 말에 의하면 서울에서 탱크 운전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묻는다면 최소 한 명 이상의 한국인이 손을 든다고 말했다. 나는 전혀 믿지 않았지만 그날 큰 사이렌 소리를 듣고서 그의 말을 백 퍼센트 신뢰하게 됐다. 내 한국인 친구들은 장난이 심하고 허세가 심해서 과장된 말을 많이 하지만 적어도 안보 관련한 말들은 모두 믿기로 했다.
나는 앞으로도 한국에서 살 예정이기 때문에 만약, 정말 만약에 최악의 상황이 벌어진다면 나를 보호해줄 사람이 바로 내 친구들이라는 것을 느꼈다. 물론 내 친구들은 믿음이 안 가지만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들은 큰 사이렌 소리가 들려도 나처럼 당황하지 않길 바란다. 한국은 모든 곳에서 영어가 써있기 때문에 영어만 할 줄 알아도 여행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것이다. 한국인들도 친절하기 때문에 물어본다면 영어 할 줄 아는 사람들은 대답해 줄 것이다. 하지만 이러한 이유 때문인지 한국어를 전혀 공부하지 않고 방문하는 외국인도 많고 한국에서 사는 사람인데도 기본적인 한국어도 못하는 외국인도 꽤 있다. 그런 사람 볼 때면 화가 난다. 최소한 기본적인 인사 정도의 한국어라도 공부해서 여행 오길 바란다. 아마 한국을 모르는 사람도 김치는 알 정도로 이미 유명한 음식일 거라 생각하는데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싫어하는 사람 중 대부분이 잘못된 방법으로 김치를 먹고 있다. 한국인들도 김치를 거의 밥 없이 먹지 않는다. 김치의 종류가 많아서 종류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쌀밥과 같이 섭취한다. 하지만 이것을 모르는 많은 해외 사람들은 김치만 섭취한다. 그러면 한국인들도 김치를 싫어하진 않겠지만 자주 먹진 않을 것. 너가 빵을 먹기 위해 준비한 잼만 먹는다고 상상해봐. 그것은 절대 나의 배를 채워줄 음식이 아닐 것이다. 김치도 마찬가지. 잼과 빵처럼 김치와 쌀밥은 떨어질 수 없는 사이다. 기억하자. 김치는 쌀밥과 먹기 위한 빵의 잼 같은 존재다. 그리고 한국인들은 먹는 것에서도 놀라운 점이 존재하는데 내가 한국에 와서 느낀 것은 생각보다 음식에 대한 알레르기를 가진 사람이 많지 않다는 것. 없는 것은 아닌데 미국, 프랑스와 비교하면 현저히 적은 수만 가지고 있다. 혹은 한국인은 자신이 무슨 알레르기를 가지고 있는지 모르는 경우도 꽤 많은 것 같다. 실제로 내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대부분 모른다거나 없다고 한다. 아마 없지는 않을 것이고 내가 예상해보면 작년 추석에 같은 직장 동료의 집에서 보낸 적이 있다. 그곳에서 자주 했던 말이 남기지 말고 다 먹어 였고 모자라면 말해라 였다. 심지어 그 동료 앞에는 수많은 음식이 쌓여 있었지만 모자라지 않냐고 묻고 있었다. 한국에서는 음식을 남길 때 보통 엄마한테 등짝, 등을 맞는다고 표현할 정도로 자신 앞에 있는 음식을 남기지 않는다. 아마 이것이 어릴 때부터 알레르기를 이겨낸 방법이 아닐까 예상해본다. 그리고 한국인들은 음식에 대해 자신이 먹는 음식은 어디에 좋은 효과가 있냐고 묻거나 검색해서 찾아본다. 정말 건강에 신경 많이 쓴다. 특히 내가 몇 번 이야기했듯이 머리카락에 좋거나 남자에게 좋다는 음식들은 어떻게든 먹으려고 한다. 그래서 가끔 맛없는 음식을 미국에서는 이거 먹으면 자라난다 라고 속일 때도 있다.
그들은 미친 듯이 먹는다. 하지만 그 말이 거짓이라는 것을 절대 들켜서는 안 된다. 만약 들키게 된다면 그 음식은 너가 항상 먹어야 되는 음식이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한국에서 놀란 것은 혈액형에 따른 성격이 존재한다고 믿는다는 것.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혈액형이 무엇이냐고 묻고 성격은 이럴 것이다 라고 짐작한다. 하지만 혈액형 모두 장점은 없다. A형은 소심하다. B형은 성격이 나쁘다. O형은 둔하다. 에이비형은 건들면 안 된다. 이렇게 혈액형에 따라 기본적인 성격을 가지게 될 것이다. 예전에 친구한테 그럼 혈액형에 따라 가지고 있는 장점이 무엇이냐고 물었더니 A형은 착하다. B형은 나쁘지만 착하다. O형은 둔하지만 착하다. 에이비형은 이상한 것 같지만 착하다였다. 참고로 한국인들이 누군가를 칭찬할 때 딱히 할 말이 없을 때 사용하는 것이 착하다다. 그래서 내가 착하다는 소리를 한국에서 정말 많이 듣는다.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지나치게 솔직한 경우가 많다. 내가 말한 것 말고도 한국에서 놀란 경우가 꽤 많지만 졸려서 여기까지만 작성하도록 할게. 참고로 나는 한국 처음 왔을 때 들었던 사이렌 소리를 알람 소리로 해놨다. 나는 어떠한 경우에도 늦게 일어난 적이 없다. 여기까지가 글의 내용입니다. 그럼 해당 글에 달린 해외 네티즌들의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내 친구들도 김치를 쌀밥과 같이 먹지 않고 따로 먹더니 맛없다고 했다. 김치는 무조건 쌀밥과 같이 먹어야 된다. 나는 배추로 만든 김치보다 음식점에서 주는 무로 만든 김치가 좋아. 내가 한국 음식 중 가장 좋아하는 것은 국밥이야. 내가 좋아하는 이유 반은 무로 만든 김치 때문이야. 국에 넣어둔 지 십 초 뒤에 먹으면 또 다른 맛을 느낄 수 있다. 내 한국인 친구들 중 몇 명은 우유를 못 먹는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우유를 안 먹으려고 하더라고. 한국의 서비스는 좋아. 내가 원하지도 않는 물을 따라주고 팁을 받는 상황은 내가 가장 싫어한다. 하지만 한국은 내가 원하지 않는 물을 따라주는 행동도 하지 않고 팁도 주지 않는다. 한국인들은 A형이라 말하면 항상 너는 소심하구나 라고 말한다. 하지만 나는 한 달 이상 알고 지낸 한국인들 중에 소심한 사람을 본 적이 없다. 한국은 에이비형이 대다수인 게 분명하다. 나는 한국에서 여러 개의 혈액형을 가진다. 가장 많이 말한 것은 O형이고 이것이 가장 무난한 반응을 얻을 수 있다. 솔직하게 한국인들이 먹는 마늘양을 보면 가끔 내가 뱀파이어가 아니라는 것이 다행이라 생각한다. 한국에서 길을 걷다 흘린 내 지갑을 들고 뛰어온 사람이 기억난다. 나는 그들이 인간의 모습을 한 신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실제로 한국은 신의 축복을 받고 있어. 이 글에 말했듯 알레르기가 없거나 그 외에도 전부. 신도 씨씨티비는 무섭거든. 한국인들은 혼자 있으면 정말 조용해. 없다고 느낄 정도로 조용하다. 하지만 둘 이상이 모이면 프로그래밍된 기계처럼 대화가 끝나지 않는다. 맞아. 한국인들은 정적인 분위기를 견디지 못하는 것 같아. 정말 친한 한국인 친구가 없나 봐. 그들은 누구보다 정적인 분위기를 사랑한다.
내가 한국에서 가장 놀란 것은 아침이든 밤이든 항상 길에서 술을 마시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 그리고 몇 명의 그들은 공격적이었어. 이유를 모르겠지만 나한테 화를 내듯이 소리쳤다. 하지만 그게 끝이었어. 물리적으로 피해를 입히진 않는다. 그래서 나도 영어로 똑같이 욕을 해줬지. 한국은 굉장히 많은 욕이 존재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는 두 개의 단어만 반복했다. 씨와 개. 아마 내가 말로 이긴 처음이자 마지막 한국인이었을 거야. 내가 한국에서 놀란 건 카페가 정말 많아. 너무 많아. 오 분 걸으면 최소 열 개 이상의 카페를 지나치게 된다. 나는 한국인들이 커피를 이 정도까지 좋아하는지 몰랐어. 한국이 안전해서 놀랬어. 북의 이야기는 자주 뉴스로 등장하지만 한국이 안전하다고 말하는 뉴스는 없으니까. 하지만 한국은 내 생각보다 훨씬 안전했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